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하는 탐나는 레시피 한상, 탐나는 맛 알토란, 오늘도 맛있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실 셰프님들은요, 효자동의 남자 천상현 셰프님이시고요.
아하.
반찬계의 큰손 정미경 요리연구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오늘 스튜디오에 도착해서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네.
너무 큰 사람이야?
너무 큰 분이시고요.
아.
그리고 저는 정말 제가 가슴을 울릴 만큼의 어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마 깜짝 놀라고 너무 반가워하실 분이십니다.
어허. 누구지?
대한민국의 히어로, 대한민국의 영웅이자 기적의 아이콘.
누구?
봉주루 라이프 전 마라톤 국가대표 이봉주 선수입니다.
봉주가 나온다고?
이봉주 씨 어서 오십시오.
봉주가 나온다고?
이봉주 씨 어서 오십시오.
오!
아, 네.
아이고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정말.
오, 많이 좋아졌네.
아, 예. 아, 네.
아이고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정말.
오, 많이 좋아졌네.
아, 예.
아,
아이고, 어서, 어서.
아, 예.
예.
어서, 어서, 어서.
오, 몸 괜찮으십니까?
어? 어.
아, 네네.
많이 좋아졌다. 어?
우와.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얼굴
야, 정말.
<laughs>
아, 일로 오십시오.
진짜 대단해.
일로 오십시오.
우와.
아, 네네.
어.
사실 얼마 전에 부상 소식을 듣고요.
어.
정말 전 국민이 깜짝 놀랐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네.
아, 저도 진짜 충격이었거든요.
네.
기사 보고. 아, 지금 근데 너무 건강하게 오셔갖고 제가 너무, 와.
다들 놀라셨을 거예요. <laughs>
아니, 진짜 지팡이가 없어졌다, 야.
그러니까
아, 예, 이제 지팡이 없이도 이제 걸을 수 있어요.
그지?
예, 예.
어허.
와, 진짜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휠체어에 이제 앉아 계신 모습만 사실 우리 국민들은 보고 안타까워했었거든요.
예. 맞아요.
어떻게 병이 찾아왔던 거예요?
아, 그때가 이제 뭐 예능 프로그램을 이제 하면서 이제 하는 도중에 이제 부상이 이제 갑자기 찾아온 거죠.
네. 네.
근데 원인을 이제 모르는 거죠. 왜 이런 병이 찾아왔나. 그래서 그때 이제 배가 이제 딱딱해지면서 계속 이제 굳는 상태고, 그리고 계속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몸이 계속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구부러져요?
구부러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피려고 하면은 더 막 이렇게 당기는 거죠, 배가.
아팠어.
그래서 메이저 병원은 정말 다 다녀보고 또 한의원도 찾아가 보고 그리고 뭐 하다못해 점집 또 스님이 또 이제 고쳐준다 그래가지고 스님한테도 찾아가서 다 다녀보고 했는데도 정확한 원인이 이제 밝혀지지 않는 거죠.
안 해본 게 없네요. 예.
그때가 이제 뭐 병원에 이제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근긴장 이상증이라는
네.
음,
그런 이제 병명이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병원 가서 이제 MRI 찍고 다 했는데 척추 쪽에 또 이제
네.
음.
낭종이 하나야, 예, 낭종이 하나 있다고 그걸 이제 제거를 하면 이제
그 수술 좀 그렇죠.
나아지지
한
좀 괜찮다 그랬어요.
않을까?
7, 80% 이제 좋아진다고 해서 정말 6시간 넘게 이제 거쳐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던 거죠.
아. 네.
집에 가족들하고 주변에서 엄청나게 걱정도 참 많이 했겠어요, 그죠?
그쵸. 특히 이제, 안 사람이 고생을 많이 했죠.
예.
예. 어쨌든 제가 운전도 제대로 못할 정도로 배가 계속 그렇다 보니까는 하나부터 열까지 이제 아내가 이제 다 챙겨주고 하는 거죠.
하시면 안 되죠.
또 코로나와 함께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아프기 시작한 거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맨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안 사람이 코로나 끝나면은 꼭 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어떻게? 예.
뛰는 몸을 만들어야 된다.
계속 해야 된다. 할 수 있다.
계속, 그래서 계속 재활하고 해야 된다. 저의 손발이 돼가지고 그동안 이제 계속 이렇게 구부리고 다니니까는 이렇게 반대로 피는 운동을 이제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스트레칭 위주로 이제 폼 롤러 같은 데서 이제 이렇게 누워 있거나 아니면 이제 짐 볼, 동그란 볼 있죠.
예. 예. 예.
그 위에서 이제 계속 집에서 이제 수시로 이제 한 거죠. 이제 식단도 이제 많이 달라지죠. 이제 밖에서 이제 먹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근데 예, 거의 안 하고 아내가 이제 차려주는 그런 한식 위주로 예, 밥을 이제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외식은 거의 안 하시고. 아. 네.
와.
정말 두 분이 기적을 이뤄내신 거예요.
진짜 슈퍼우먼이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아.